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준티르입니다. 오늘은 극딜 팬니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이 팬니라는 영웅이 아주 예전부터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영웅이지만 지속적인 너프와 어, 최근에 많이 생겨난 카운터 픽으로 인해서 현재 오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영웅이죠. 일단 팬니, 어, 극딜 팬니를 하기 전에 특성과 인장 그리고 어, 템트리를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은 극딜, 특, 극딜 특성으로는 이 암살자 일일일을 드는데, 이제 극딜이다 보니까 킬날 경우가 많아요. 어, 킬을 했을 때 백이십오 원 골드를 추가적으로 주는 이 특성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어, 팬니 할 때 일삼일 이 세 번째 스킬 흡혈을, 어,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극딜이다 보니까 초반부터 그냥 데미지를 높이기 위해서 관통력, 물리 관통력이 있는 이 일일일 특성을 들고요. 그리고, 어, 스펠 같은 경우는 사냥 고정으로 듭니다. 아무래도 빠른 성장을 하기 위해서, 버프도 확실하게 먹기 위해서 사냥을 들고요. 템트리는 두 번째 딜 오짐 극딜 템트리를 사용하는 팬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템트리를 가기 전에 첫 번째 민첩의 칼을 먼저 구매를 해서 플레이하는 겁니다. 팬니는. 자, 아무튼 여기까지 설명이 끝났고요. 극딜 팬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자, 일단 극딜 팬니를 하기 전에 팬니 자체를 굉장히 오랜만에 하기 때문에 상당히 떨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네요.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적팀의 이제 씨씨기 조심해야 될 거는 마르티스 두 번째 스킬 미는 거, 그리고 프랭크 궁극기, 뭐 라프라프의 궁극기 정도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What's your command?
일단은 우리 팀은 굉장히 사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모여 있고요.
Affirmative.
그리고 극딜 팬니는 다른 팬니와는 조금 다르게 어, 첫 번째 스킬을 선마할 거예요. 이제 줄을 배우게 되면 기력이 점점 소모되는 양이 적어져서
First blood!
훨씬 더, 음, 줄 실수가 있더라도 기력 소모를 덜 하고 그런 장점이 있지만, 이제 첫 번째 스킬을 배우게 되면은 일단 데미지가 강력해서,
What's your command? Affirmative. Request backup!
와, 순간 그록벽 사라져가지고 줄 실수했는데, <laughs> 야, 이거 그록벽 굉장히 좋네요.
Command.
뭔가 효율이, 오, 캐리가 못 나가게 딱 맞고선.
Affirmative.
You have slain an enemy.
뭐 다른 컨트롤 할 거 없이 줄 궁만 해서 따는 약간 그런 식이죠. 이제 줄, 줄을 날려서 긁으, 긁으면 바로 궁극기 써버리는 그런 게 지금 극딜 팬니.
Initiate retreat. Turtle resurrecting soon.
Sir, what's your command?
어, 근데 나도 모르게 이제 줄을 배울 뻔했어요.
War is not a game.
An ally has been slain.
그새 먹었구만.
Affirmative.
Killing spree.
일단 뭐 또 기분 좋게 또 짝, 또 닦고. 그리고 이제 암살자 특성 중에 이제 kill을 땄을 때 추가 골드를 주는 특성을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kill을 따내면은 훨씬 더 유리합니다.
Sir, what's your command?
Request backup.
Affirmative.
Launch attack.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아우, 까비다.
War is not a game.
와, 이거는 진짜 한번 까비가 되니까 전부 다 까비가 되는 그런 듯한 느낌? 아, 살짝 아쉽네요. 고센을 땄으면은 훨씬 더 좋았을 텐데,
Affirmative.
아니면은 궁극기를 안 썼어가지고
An ally has been slain.
궁극기가 남아 있었더라면
Sir, what's your command?
캐리를 분명하게 딸 수 있었을 텐데 이리저리 아쉬움이 남습니다.
War is not a game.
아, 저 소라게 긁으면은 기력 딸릴까봐 버프가 없어서 방금은 좀 이상했다.
Affirmative.
혹시나 나올 고센을 대비해서 약간 뒤쪽에서
Sir, what's your command?
Launch attack!
mid 한 라인 밀고,
War is not a game.
이거 만약 buff 있었더라면 그냥 들어갔거든요, 제가.
Enemy has
buff가 없어서 기력이
Our turret is under attack.
두 명을 다 긁어도 소모가 됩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Enemy has been slain.
Affirmative.
Turtle resurrecting soon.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아, 일단은 확실히 세요. 극딜로 가서 그런, 그런 것도 있지만
Sir, what's your command?
거기다가 이제 캐리라서 확실히 물몸이라 어, 확실히 세긴 셉니다.
Affirmative.
야, 이거 리쉬겠지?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이거 막타, 막타 절대 아니겠죠? 어.
War is not a game.
근데 이제 극딜로 가게 되면은 라프라프나 뭐 다른 탱커들을 만났을 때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가게 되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Enemy killing spree.
Affirmativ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마르티스를 과연 잡을 수가 있을지가 궁금한데,
You have slain an enemy.
일단은 어, 아직은 마르티스까지도 녹일 수가 있네요.
War is not a game.
An enemy has been slain. Launch, Launch attack.
Sir, what's your command?
An ally has been slain. Shut down.
이때 빠르게 타워를 밀고
Has been slain. You destroyed a turret.
미드 타워까지도 한번 보는 게 좋은데,
War is not a game. Affirmative.
아!
You
아, 이거는 그록 벽에 진짜 심각한 오류다.
enemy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그록 벽이 아니었으면 그냥 무난하게 빠질 거였는데, 아, 이거 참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너무했습니다, 방금은. 뭐 당연히 고의는 아니지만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Enemy double kill.
오히려 kill까지 빼는 것도 빼는 거지만 kill까지도 볼 수 있던 상황이었는데 살짝 아쉽네요. 아, 참.
War is not a game.
Enemy killing spree.
보세는 잡기 힘들죠.
Sir, what's your command?
Victory! Shut down!
아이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극딜로 갔지만 여기서 파말이 뜨게 되면, 파멸 여왕의 날개가 뜨게 되면 극딜인데도 정말로 안 죽는 그런 극딜이 됩니다.
Is not a game.
Enemy has been slain.
이런 거는
You have slain an enemy.
그냥 잡으면 돼요. 솔직히 원딜이 이렇게 그냥 눈앞에 있는 거는 나 잡아달라 하는 소리예요.
Enemy has been slain.
Sir, what's your command?
An enemy has been slain.
근데 요즘에는 팬니가 그래도, 어, 예전에 비해서 힘이 많이 빠진 상태예요.
War is not a game.
예전에 팬니는 진짜 막 기력 소모도 적게 되고 뭐 데미지 범위도 훨씬 좋고 해가지고 정말로 사기였지만, 요즘에 팬니는, 어, 카운터 영웅들도 많이 나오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n ally has been slain.
아, 이거 죽나?
An enemy has been slain.
와, 진짜 극혐으로 해서. 당장 해커트만 나와도 정말로 짜증나는 게 이제 팬니거든요. 잠깐만, 왜 또 갑자기 또 이렇게 줄 실수를 많이 내지?
Killing spree.
극딜로 가면 이런 데미지가 나옵니다. 버프 먹어야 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Killing spree.
따, 따로 그렇게 커-, 큰 컨트롤은 없어도 되고 그냥 강력해가지고. 한때는 이제 또 요즘도 그렇지만,
Sir, what's your command?
어, 탱팬니가 좀 유행이잖아요. 저도 이제 한동안은 탱팬니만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딜팬니의 맛을 좀 잊고 살았달까?
Victory! Unstoppabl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냥 솔직히 씨씨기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dive 쳐도 됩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다시 가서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싸움도 좋지만 이번엔 타워를 밀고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래, 이렇게 줄 맞추고 회오리가 활성화되면은 그냥 바로 궁극기.
War is not a game.
An ally has slain Lord. Shut down.
약간 세이버 극딜로 갔을 때의 이제 데미지가,
You destroyed a turret.
잠만! 아, 이거 진짜 내가 손이 삐꼬였어. 이거 캐리 그냥 따는 거였는데 진짜 제가, 제가 너무 못했습니다.
Down. Enemy has been slain.
아, 이거는 못한 거 인정.
Ally has been slain. Enemy double kill.
캐리 따고 그냥 나올 수 있었는데 캐리 줄로 잡고 궁극기를 다른 애한테 쓰려는 그런 욕심 때문에 방금은 좀 그랬네. 아무튼 이렇게 죽었지만 아직도 훨씬 유리한 상황이면은, 어, 달라진 게 없습니다. 훨씬 유리한 상황이에요 지금도.
War is not a game.
Enemy killing victory! You have slain an enemy. An enemy has been slain.
Affirmative.
지금은 마르티스를 잡을 수가 없네요. 파날이 나와가지고. 약간 지속딜로 잡아야 되는 거라서 지금
War is not a game.
안전하게 타워 다 밀고.
Enemy rampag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n enemy has been slain. Shut down.
어, 좋아요. 확실히 파날이 나온 영웅은 진짜 궁극기를 박더라도 데미지가 너무 미미하게 들어가네요.
Sir, what's your command?
Launch attack! You have slain an enemy.
따로 컨트롤 확실히 필요 없습니다.
Sir, what's your command?
자, 이렇게 극딜 팬니를 끝냈습니다.
아, 어, 너무 오랜만에 극딜로 하고 팬니 자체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줄실수도 나오고 했는데, 아무튼 극딜로 가니까 이렇게 정말로 강력한 팬니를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딜량은 <laughs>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지만 어, 게임 플레이를 보셨을 때는 정말로 강력했을 거라고 생각을 할 거라고 믿어요, 저는. 자, 아무튼 여기까지 팬니였고요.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도 극딜 팬니 오랜만에 이제 딜 체감하는 팬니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안녕.